여기하고 한 군데 한 줄이 있고 이 밑에 거하고 지금 얘하고 두 줄이 얘인 것 같아요. 다른 게
두 문째까지 따신 것 같은데.
두 문제까지라고 봐야 돼요.
예, 두 문째까지 따셨네요.
초물을 우리가 늘 초물만 보고 내가 따기가 뭐해서 초물까지 딴다 하고
예.
그럼 이게 지금 세 번째 이거 하고 있는.
그 지금 딴지 이제 일주일 된 거지? 아니 일주일 안 됐다.
예. 터널로 들어가신 거죠?
네.
그러면 4월 한 중순이나 들어가셨을까요?
4월 10, 예, 10 며칠에 들어가.
네, 십며칠 날. 그럼 열풍은 어때요?
열풍은 괜찮아요. 얘가 이대로만 처음에 우리가 노랑초 없이 잘 됐다고 하면 얘가 엄청나게 나올 양인데, 예,
아, 그 노랑초 나왔어도 위에 달려있는 고추도 지금 보시면 지금 커요.
예, 예,
적어도 보시면은. 그래서 노랑초가 아무리 나왔다 하더라도 그게 커버되는 양이고 더 넘쳐나거든요, 양이.
예, 음,
얘는 양분을 먹으면 먹는 대로 자라는 거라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 시기에 양분이 좀 부족하고 하고 올해 비가 많이 왔잖아요.
음, 음, 예,
그러니까 양분이 비에 흡수려 좀 내려가는 경향이 있다 보니까 노랑초가 사실 작년하고 재작년에 그렇게 노랑초가 나왔다는 이야기는 없었어요.
음.
예.
아, 이거 줄 한 번 더 쳐야 될 판이에요, 지금.
<laughs> 근데 또 줄을 잘 쳐줘도 고추가 많이 달리니까.
그 키가 이렇게 크니까 지나간 사람마다 니네 고추 그때는 꽃 필 때 꽃이 진짜 만개했거든요.
예.
얘는 뭐냐 한게는 작년에 그분들이 하셨어요. 작년에 하신 분들이 하지 말고 얘가 뒷물이 좋다.
음.
그때는 얘가 좀 늦더라 그러면서 근데 그분들도 뒷물에 엄청 많이 따셨어요. 가들이 두껍고 내가 어떤 분 거 말려 우리 기계에다 말렸는데 고추가 이렇게 두꺼운 거야. 이게 그거 보고 우리도 조금 망설였는데 이거 한 해를 더 하자 한 거예요. 그거 뭐 고추가 이렇게 큰 거예요.
음.
할아버지는 고추 진짜 좋다 그러니까는 고추 그거다 그러면서 이렇게 했는데 진짜 컸어. 이렇게 커가지고.
뭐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바로 다녀야 돼, 이걸. <laughs>